네, 시청자님 어느 지역 고민 있으실까요?
경기도 하남시 신장이동 삼구칠에 칠호의 단독주택 갖고 있거든요.
네.
일 가구 이 주택인데 저 유월 삼십일쯤에 판매를 하려고 했- 했는데 가등기 문제로 지금 보류시켰어요.
네. 네. 네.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될지 궁금해서 전화드렸어요.
네, 알겠습니다. 하남시의 단독주택 말씀 주셨는데 유월 삼십일에 원래 매도 계획이 있으셨는데 일단 어쩌다 보니까 지금까지 미뤄졌고 매도 전에 연락을 잘 주신 것 같아요.
네.
네, 대표님 지금 함께 듣고 계시거든요.
네.
상담 도움 드릴게요. 인사 나눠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어, 지금 하남시청 앞쪽에 있는 단독주택 맞죠?
네네네. 네네네.
네. 근데 이제 제가 저걸 보니까 어느 지역을 떠나서 이 물건은 맹지예요, 맹지.
네네네. 자, 그, 맞은편이 팔려서 그 빌라 업자가 같이 하기로 했는데, 그 평당 천사백을 불러서 계약을 하기로 했는데, 계약금 먼저 주고, 그거 나머지 금액을 가등기 먼저 해주면 준다고 해서 지금 보류시켜놨어요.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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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어쨌든 법적으로 아무 문제가 없이 돈을 확실하게 받을 수 있게끔만 장치가 되어 있다면 이거는 매도를 하는 게 맞고요.
네네. 네네.
이게 왜 그러냐면은 이것처럼 어떤 땅도 어, 개발 행위가 제대로 할 수가 있고 또 주차시설이나 편의시설이 쑥쑥 마음대로 들어올 수 있는 그런 땅하고 얘는 이제 그것이 안 된단 말이에요.
네네. 네.
이런 땅하고는 땅 가치가 너무나 틀린데 지금처럼 이런 땅을 장기적으로 끌고 갔었을 때는 다른 쪽에 투자했는 것보다는 훨씬 더 마이너스 요소가 더 클 거란 말이에요.
네네. 네네.
그렇기 때문에 얘는 정리를 하는 게 맞다는 거죠.
아, 네.
또 하나는 지금 제가 쭉 간단하게 설명을 했지만 어떤 A라는 사람이 제가 예를 들어서 이 집을 이 근처에 단독주택을 사야 되겠다 마음을 먹고 이 근처 갔다고 가정을 해봐봐요.
네네네.
그러면 그 사람이 이 땅이 어 가격이 싸네 이거 사야지 하고 살 거냐는 얘기예요.
네네네.
안 사거든.
아, 그러니까, 제 장기보유 특별공제 그것 때문에 이거를 유월 말까지 팔려고 했, 했는데, 그, 부- 그 사려시는 분은 주변 땅까지 다 같이 계약을 해서 빌라를 짓는다고 하시더라고요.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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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앞집은 벌써 계약이 끝났고, 저희 집이랑 옆에 연립도 같이 하기로 했는데, 이게 가등기 문제 때문에 지금 보류가 된 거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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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요.
네네네.
큰 틀에서 나는 무조건 매도를 했으면 좋겠다는 거고요.
네네네.
가등기든 무엇이든 법적으로 돈을 나중에라도 확실히 받을 수 있는 법적 장치를 해놓는, 해놓고 판다면은 무리가 없다고 봐요.
아, 네네네.
예. 그냥 가등기만 얘기할 게 아니고요.
네네네.
그 사람들한테 그 이런 법률적인 관계는 법률사무소라 같은 데 가보면 더 잘 알겠죠.
네네.
그죠? 그렇게 가서 내가 이러이런 상황인데 만약에 이렇게 하더라도 내가 확실히 돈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제도적 장치를 해놔놓고 이거는 매도하는 게 맞다는 거예요.
그렇죠, 네. 아, 아, 예.
매도하지 않고 붙잡고 가면 결국에는 어, 주변에 있는 이게 도로와 인접한 그런 필지들을 구입한 사람이 이걸 사주지 않으면은 이거는 영원히 그냥 가운데 끼어 있는 거거든요.
네네. 네네.
네.
아, 네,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정리를 하는 방향으로 해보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